반 고흐의 편지, 파리, 천팔백칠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. 사랑하는 테오, 오늘 아침 네 편지를 간절히 기다리던 참이었단다. 그런데 네가 차츰 회복되고 있다니 얼마나 기쁜지 몰라. 너에게 보낼 소포는 오늘에서야 부쳤어. 쥘 브르통의 작은 책도 그 안에 넣었단다. 꼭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. 이제 곧 성탄절이야. 곧 너를 볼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. 나는 아마 다음 주 목요일 저녁쯤 여길 떠나게 될 것 같아. 그러니 너도 최대한 긴 휴가를 낼 수 있도록 해보렴. 그리고 태우야, 이건 그냥 형이니까 하는 말인데 너무 진지하게 듣지는 말고, 우리가 함께 좋아했던 하이네나 울란트의 시들, 그 감미로운 언어들, 참 매혹적이지. 하지만 말이다, 그 환상은 오래 가지 않아. 그 감정에 자신을 너무 맡기지는 않았으면 해. 예전에 내가 너를 위해 적어둔 그 작은 노트들, 이제는 한번 정리해보는 게 어떨까? 하이네와 올란트의 시는 언젠가 다시 너에게 돌아올 거야. 그때는 아마도 지금보다 훨씬 차분한 마음으로 더 깊이 읽게 되겠지. 나는 여전히 에르크만 샤트리앙의 작품들을 좋아하고 있어. 혹시 프리츠 친구는 읽어봤니? 그리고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진을 앞에 두고 브리옹의 그림 이별을 곁에 두고 그 상태로 하이네의 시를 읽어보는 거야. 그러면 너의 마음에도 형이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조금은 전해질지도 모르겠구나. 물론 이건 어떤 훈계도 아니고 그저 형으로서 조심스레 꺼내는 마음이야. 너의 마음에도 나와 같은 것이 있다는 걸 나는 잘 알고 있어. 그래서 가끔 이렇게 진지해지는 걸지도 모르지. 몸 꼭 잘 챙기고 회복되는 대로 다시 편지 써주길 바란다. 빌룸 발킨스는 잘 지내니? 그 친구에게도 안부 전해주고 하숙집 친구들 그리고 나를 아는 모든 이들에게도 내 마음 담아 인사해줘. 이터선에게도 잊지 말고 말이야. 요즘 우리 가게엔 참 멋진 그림들이 걸려 있어. 슈라이어의 작품인데 가을의 들녘을 가로지르는 마차와 그 뒤로 붉게 지는 석양이 참 인상 깊은 그림이야. 또 하나는 자크의 그림인데 어둑한 풍경 속에 양떼가 있는 모습이야. 혹시 헤이그에 있던 작은 자크의 쟁기질이라는 작품 기억나니? 그 그림은 요즘에도 자꾸 생각나더라.
테오야, 진심으로 너의 쾌유를 바란다. 마음 깊이 너의 평안을 기도하며 늘 너를 사랑하는 형, 빈센트.